무심코 버린 플라스틱 쓰레기가 연간 십팔만 톤의 해양 쓰레기가 되어 바다를 위협하고 미세한 입자로 변한 플라스틱이 천일염을 통해 식탁에 올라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또 하나의 위험이 되고 있는 지금, 천일염에서 미세플라스틱을 제거한 건강한 소금을 만드는 혁신을 이뤄낸 기업이 있습니다. 더 맑은 소금으로 건강한 맛의 새로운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는 에코솔트입니다. 전남 무안 몽탄 농공단지에 제일 호 기업으로 입주한 에코솔트는 하루 삼십 톤 규모의 생산 설비를 마치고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미세플라스틱 없는 천일염을 생산에 들어갔습니다. 에코솔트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수년에 걸쳐야 가능했던 천일염의 간수를 단시간에 빼내는가 하면 소금의 쓴맛을 결정하는 마그네슘 농도를 효과적으로 조절함으로써 입맛에 맞는 맞춤형 소금의 생산을 가능케 했습니다. 우리 몸은 영 점 구 퍼센트의 염분으로 기초 면역 시스템을 작동시킵니다. 염분은 신진대사 활동을 촉진할 뿐 아니라 위와 장벽에 있는 불순물을 제거하고 새로운 세포로 생성시키는 것을 돕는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최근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표본으로 선정된 전 세계 서른아홉 개의 소금 가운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미세플라스틱에 오염돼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미세플라스틱은 보통 일 마이크로미터에서 오 마이크로미터 크기로 특히 아시아 지역의 소금에서 많이 검출되었으며 우리나라 천일염에서도 일 킬로그램당 최고 이백삼십이 개가 검출돼 큰 충격을 안겨줬습니다. 에코솔트는 이러한 위기에 일찍부터 대응에 나선 전남대학교 산학협력단으로부터 천일염의 간수와 미세플라스틱을 제거하는 MMPF 공법을 이전받아 더 맑은 MMPF 소금을 탄생시켰습니다. 위험은 제거하고 대한민국 천일염의 건강함은 그대로 지켜낸 새로운 신화를 탄생시켰습니다.
우리 천일염을 과학적으로 더 완벽하게 만든 MMPF 공법은 천일염 내의 마그네슘 함량을 킬로그램당 삼 그램 이하로 조절해 쓴 맛을 없애고 미세 플라스틱을 구십오 퍼센트 이상 제거합니다.
국내외 각종 유명 브랜드의 거의 모든 식용소금에 미세 플라스틱이 들어있다는 언론 보도를 보고 어, 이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선진국의 소금일수록 더 많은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건강을 아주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우리 연구팀은 오랜 연구 끝에 MMPF 공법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특허도 어, 취득하였습니다. 이 공법은 어, 천일염 내 미세 플라스틱과 여러 가지 오염물질을 약 구십오 퍼센트 이상 어, 제거합니다. 또 천일염 내 마그네슘 함량을 킬로그램당 삼 그램 이하로 조절해서 소금의 쓴맛의 원천을 없앴습니다. 이는 천일염을 십 년 정도 장기 보관해서 간수를 제거한 소금과 같은 수치이며 또 같은 맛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MMPF 공법은 우리 식탁의 건강과 안전은 물론 소금의 가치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자부합니다.
에코솔트는 단순히 이익만을 추구하는 기업이 아닌 환경과 사회를 함께 이롭게 하는 친환경 소금 전문 기업입니다. 에코솔트는 더 건강한 식문화를 창조하고 선도하는 K-food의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기계잖아요. 완벽하게 만들어서 세상에서 가장 맛있고 좋은 소금 만들어내겠습니다. 어, 간수를 조절하기 위해서 이 년, 삼 년 어, 쌓아둘 필요가 없는 소금이 될 것이고, 더 나아가 미세 플라스틱을 제거하는 소금이어서 건강한 소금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소, 소비자분들이 어, 평가하시겠지만 건강한 소금을 국민께 어, 돌려드린다, 그런 측면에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어 놓는 기업. 모두를 위한 더 맑은 소금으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에코솔트입니다.